예, 안녕하세요. 위너스 주식투자클럽 리딩 팀장입니다. 자, 오늘은 KTH 요 종목 분석 드릴 건데, KTH 이 종목이 이 보시면은 과거에는 이렇게 좀, 이렇게 보니까 더 멀리 보니까 이렇죠. 근데 어쨌든 조금 확대를 하면 그 급등락을 이렇게 반복을 하는 종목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추세를 타고 가는 종목이었어요. 1년 내내 쭉 오르다가 그 다음에 또 1년 내내 빠지고 다시 1년 내내 오르고, 그 다음부터 근데 2016년부터 계속 추락을 한 겁니다. 계속 추락을. 자, 그러다가 오늘 이제 상한가를 쳤어요. 상한가를. 예, 계속 하락 추세를 쭉 타다가 상한가를 친 겁니다. 그래서 지금 좀 종목 자체가 어떤 종목인지 한번 봐야 됩니다. 이런 종목들은 움직임을 봐야 돼요. 아시겠죠? 이렇게 보니까 KTH는 인터넷 서비스를 하는 업체입니다. 인터넷 서비스를 하는 업체인데 보면은 비용 부분 증가 개선의 필요성 이래가지고 KT 캐피탈의 지분 전부를 얘네가 양도를 했다 이렇게 돼 있고, KVTV 디지털 전환 뭐 이래가지고 K쇼핑, T커머스 뭐 이런 거 하는 회사예요. 그러니까 이제 KTH가 KT 관련, 예, 그런 거를 하는 회사인 것 같아요. KT 관련. 예, 그래서 보면은 자, 소비 채널이 확보되어서 동사 성장을 견인할 것으로 판단이 됨 이렇게 돼 있는데, 사실 지금 뭐 좋은 상황은 원래는 아니죠. 원래는 좋은 상황은 아닌데 다른 회사에 비해서 조금 시가총액도 뭐 비슷비슷하긴 하는데 뭐 어찌됐든, 예, 밑으로 쭉 내려보면 실적이 근데 나쁜 회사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상하죠. 실적이 안 좋은데 계속 쭉 하락만 했다는 게 좀 이상합니다. 근데 어찌됐든 지금까지 하락이 많이 나온 종목이에요. 그만큼 얼마나 많은 매집과 뭐 여러 가지가 이루어졌겠습니까? 그러니까 얘는 지금 이제 갈 수 있는 그 상승 그게 많은 거예요. 왜냐면 충분히 하락이 다 나온 상태고, 또 이렇게 보면은 거의 최저 바닥권이거든요. 바닥권에서 이제 상승이 나온 거니까 올랐던 것을 다 반납하고 내려온 게 뭐가 잘못됐죠? 원래 주가로 되돌아온 것 뿐이죠. 그죠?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더 많은 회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되고, 실제로 지금 상한가를 오늘 말아 올렸는데 이거에 대한 재료도 영업이익이 굉장히 좀 많이 나온 거예요. 예, 전년 대비해서 144% 정도 달성을 했다고 나와 있기 때문에, 보면은 뭐 K쇼핑? 예, 얘네가 뭐 T커머스도 하고 뭐 이것저것 많이 하네요. 콘텐츠 유통도 하고 ICT 플랫폼도 하고 어찌됐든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을 하는데, K쇼핑은 상품 경쟁력 강화를 통해서 많이 좀 됐대요. K쇼핑 뭔지 한번 보고 싶네. 예, 저도 뭔지를 잘 모르겠어가지고. 근데 어찌됐든 차트상으로 봤을 때는 얘는 오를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더 많습니다. 예, 바닥권을 이미 좀 찍은 모습을 많이 보여주었기 때문에. 근데 매집이 조금 약해요. 매집이 약한데 오늘 이렇게 좀 거래량이 많이 터져줬지 않습니까? 그럼 지금부터 조정을 받으면 이후의 움직임을 다시 한번 보시는 게 좋습니다. 아시겠죠? 뭐 일본 그 반사이익주는 아닌 것 같은데, 근데 엮일 가능성도 뭐 아예 없다고는 볼 수 없는 게, 뭐 엮는 거야 뭐든지 다 엮을 수 있죠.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농수산물 전문 쇼핑몰이라고 또 K쇼핑 파머스라고 또 있네. 어쨌든 뭐 이런 것들이 잘 돼가지고, 예, 지금 뭐 좀 움직임이 잘 나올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얘는 추가적으로 더 상승이 나와서 한 뭐 일단은 상승이 바로 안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근데 어찌됐든 5,800원, 네, 너무 약하게 잡았나요? 근데 내일 아침에 얘는 봐야 됩니다. 예, 아시겠죠? 저는 분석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상한가 먹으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안 좋은 장인데, 예, 한번 좀 잘 보겠습니다. 근데 조심해야 됩니다. 지금 장 아시겠죠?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